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Lara Origami. 신사숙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박수! 그럼 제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죠. 나는야 삐에로 별에서 별로 뛸 수 있어. 훗! 야호! 훗! 야호! 이번엔 양발뛰기. 훗! 야호! 훗! 야호! 또 내가 잘하는 게 있지. 훌라후프! 훌라후프를 신나게 돌리는 거야. 날씬한 몸매를 위해서 신나게 훌라후프를 돌려줄 거야. 하하하하. 박수! 여러분들 제 공연 어땠나요? 그럼 지금 바로 저 삐에로를 접어볼까요? 자유롭게 움직이는 삐에로 접기 시작! <laughs> 얍! 준비물! 먼저 삐에로 몸통 색종이 한 장, 기본 색종이 한 장, 여기에 삐에로 얼굴 4분의 1 크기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삐에로 신발 두 개는 이렇게 4분의 1 크기 색종이 안에 또 4분의 1 크기 색종이 두 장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삐에로 몸통부터 접어볼게요. 반으로 접고 또 한 번 더 작은 네모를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반틈 접어줬어요. 그런 다음 모두 펼치고 이 중심선에 맞춰서 양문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양문 접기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이 중심선에 맞춰서 우리 아까 접어놨던 이렇게 반틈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반틈 접어주고 이쪽 편도 똑같이 반틈 접어주세요. 자, 쌍배 접기를 할 건데 이번에는 제가 새로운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삼각형을 접고 이쪽도 이렇게 삼각형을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쪽 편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면 모래시계 모양이 생겼어요. 이때 이 삼각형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잡고 그대로 싹 펼쳐서 지그시 눌러주면 배 모양이 나왔네요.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서 싹 펼쳐주세요. 이렇게 배 모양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삐에로 몸통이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자, 한쪽 팔 부분을 오른쪽으로 넘기고 한쪽 다리 부분을 왼쪽으로 넘기고 이건 바람개비잖아요. 맞아요. 바람개비의 몸통이 삐에로의 몸이었어요. 자, 여기서 삐에로의 손을 끄집어 내줄 건데 여기 살짝 손을 집어넣어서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쏙. 그러면 삐에로의 손이 완성됐어요. 이쪽 손도 이렇게 쏙 접어주세요. 그러면 삐에로의 손이 보이죠? 이렇게 양쪽 손, 양쪽 다리예요. 자, 이번에는 삐에로의 얼굴을 접어볼게요. 자, 삐에로의 얼굴도 쉬워요. 먼저 삼각형으로 접고 중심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이거 삐에로의 얼굴이 거의 다 완성된 것처럼 보이네요. 한번 붙여볼까요? 삐에로가 너무 대두예요. 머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줄여볼게요. 자, 이 끝 꼭지점과 이 끝 꼭지점을 이렇게 맞닿도록 접어줍니다. 자, 컵 아이스크림이 됐네요. 자, 여기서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포개어 접어줬어요. 그런 다음 뒤에 머리 부분을 싹 꺼집어 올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 여기 튀어나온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뒤로 쏙 집어넣고 쪽 부분도 쏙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뾰족한 턱 부분을 위로 살짝 이렇게 올려 접어 넣었어요. 어때요? 삐에로의 얼굴이 완성됐네요. 자, 여기에 삐에로 얼굴을 팔과 팔 사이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랄랄랄라.
자, 이렇게 어머머 부끄러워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자, 위치를 잘 잡아서 자, 이렇게 삐에로 얼굴과 몸통을 완성했고, 이번엔 신발을 접어볼게요. 너무 쉬워요. 삼각형으로 접고, 자, 이 끝 산 부분에 한쪽 면만 이렇게 닿도록 접어줍니다. 자, 그러면 벌써 신발이 완성됐어요. 근데 이 접은 부분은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자, 가위로 금방 접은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한 번 더 삼각형으로 접고, 자, 한쪽 부분만 위로 산 꼭대기에 쏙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금방 접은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 이제 풀로 얼굴이랑 신발을 붙여볼게요. 자, 풀을 이용해서 얼굴을 여기쯤이 좋겠죠? 여기쯤에다가 얼굴을 쏙 붙이고, 자, 신발은 어떻게 신길 거냐면, 자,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신겨주면 좋겠네요. 그쵸? 자, 이렇게 이 끝 부분에 풀을 발라주고 발 부분에 뒤에 부분도 풀을 발라주세요. 자, 그런 다음 이렇게 신발을 쏙 신겨주세요. 자, 왼쪽 신발도 신겨야겠죠? 자, 풀을 발라서 앞뒤로, 앞뒤 발에 모두 풀을 발라준 뒤 이번에는 반대로 신겨줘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신발을 신겨줬어요. 폴짝 폴짝 이렇게 뛸 수도 있고 마음껏 손과 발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달려가는 느낌의 삐에로도 야 만들 수 있네요. 그럼 얼굴을 그려줘야겠죠? 이제 얼굴만 그려주면 완성이네요. 놀란 입을 이렇게 그려줬어요. 그런 다음 빨간색 펜을 이용해서 삐에로 코와 덧이 이렇게 바닥을 그려줬어요.
자, 스티커가 있는 친구들은 스티커로 삐에로를 꾸며줘도 돼요. 자, 이번에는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하트를 모자 위에 쏙 붙여줄게요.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신난다! 박수! 신발에도 이렇게 보석들을 쏙, 쏙 붙여주고 이렇게 삐에로를 완성했어요. 야호! 훌라후프도 돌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로 또 만나요. 안녕! 야호! 폴짝!